안녕하세요. 소소하게 크게입니다. 오늘은 삼성전자의 이재용 부회장이 화성 반도체 연구소를 방문했습니다. 새해 첫날부터 가장 빠른 행보를 보여줬던 게 바로 반도체 연구소 방문입니다. 거기서 무슨 말을 했냐면, 과거 실적이 미래 성공을 보장하지 않는다. 잘못된 관행 버리고 새 미래를 개척하자 라는 말을 했습니다. 최근에 또 얘기했던 것 중에 이공삼공 있죠. 비전 이공삼공, 이공삼공 년까지 비메모리 반도체에 백삼십삼조 원을 투자하겠다. 그리고 세계 일 위로 올라서겠다는 야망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재용 부회장이 이건희 회장의 업적을 잘 받아서 지금 삼성전자의 반도체 사업을 열심히 키우고 있는데, 과연 앞으로 이재용 부회장이 노리고 있는 수는 뭘까요? 그리고 삼성전자의 반도체 산업의 야망은 뭘까요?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이 사진이 오늘 이제 삼성전자의 이재용 부회장님이 어, 삼성전자 반도체 연구소를 방문을 한 거예요. 활짝 웃고 계시죠? 기분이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웃으면서 빵긋빵긋 웃으면서 이제 여기 어, 이재용 부회장도 예외는 없습니다. 여기 보안 출입구 통과해야죠. 카드 찍던지 뭐 옆에서 찍어주던지 하겠죠. 옆에서 이렇게 수행원들도 나름, 나름 이 정도면 캐주얼한 거 아닌가? 옷도 되게 좀 캐주얼하게 입고 있어요. 이재용 부회장이 그런 말이 많죠. 수행원 없이 다니고 뭐 비행기도 이코노미 탈 때도 있다, 뭐 그런 말도 있습니다. 가까운 데는 그냥, 어, 수행원 없이 그냥 서류 가방 하나 들고 다니고, 최근에는 부산에도 혼자 케이티엑스 타고 내려왔었죠. 그만큼 좀 소탈한 모습을 보이는 이재용 부회장입니다. 이건희 회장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조금 위험 있는 모습을 보이는 경우가 많았어요. 어디 갈 때 꼭 수행원 막 열 몇 명씩 데리고 다니고 막 경호원도 많고 그런 모습을 보여줬던 데 반해서 이재용 부회장은 요즘 시대 사람답게 좀 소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도체 연구소를 방문을 해가지고 어떤 목적을 갖고 갔냐. 지난해 초 이천십구 년에 발표한 시스템 반도체 비전 이공삼공을 다시 한번 임직원들과 공유하고 목표 달성 의지를 다지기 위함이다. 이게 이천삼십 년까지 총 백삼십삼조 원을 투자해서 시스템 반도체, 이게 비메모리 반도체입니다. 원래 명칭은 시스템 반도체인데 우리나라에서는 비메모리 반도체라는 말을 더 많이 쓰고 있기 때문에 저는 비메모리 반도체, 시스템 반도체 섞어서 얘기를 할 예정입니다. 근데 이거 뭐 별로 헷갈리지 마시고 둘 다 똑같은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메모리 또는 비메모리라고 나누죠. 우리나라는 워낙 메모리 비중이 커버리니까 그런 식으로 지금 명칭이 바뀌게 됐습니다. 이번에 삼 나노 반도체에서 반도체 미세화 한계를 극복할 수 있는 차세대 기술이 적용이 됐다. 이런 어려운 기술이 적용이 됐어요. 지에이에이. 지금은 FinFET이라는 기술을 적용하고 있는데 이게 삼 나노부터는 지에이에이라는 기술이 적용될 예정입니다.
저희 같은 뭐 문과생은 몰라도 돼요. 이과생 중에서도 반도체 전공 아니신 분들은 딱히 몰라도 됩니다. 이거 몰라도 어, 아무 사는데 지장이 없어요. 하여튼 그런 공정이 있어요. 그런 공정이 오 나노 제품과 비교해서 칩 면적을 삼십오 퍼센트 이상 줄일 수 있고 소비 전력을 오십 퍼센트 감소시키면서 성능은 삼십 퍼센트 향상시킬 수 있다. 이거 완전 사기 아닌가요? 보세요. 보통 성능을 올리려면 단점이 있어야 되죠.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빠르게 가려면 차를 가볍게 만들어야 되는데 차를 가볍게 만드는 순간 사고 났을 때 죽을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런 것처럼 장점이 있으면 단점이 있는데 반도체라는 곳에서는 그런 단점이 굉장히 작아집니다. 딱 하나예요. 수율이 떨어진다. 이게 미세 공정이 되면서 만들기가 어려워지는 것 말고 별로 단점이 없어요. 면적도 줄이면서 면적도 줄이면서 소비 전력도 감소시켜요. 쓸 때 비용이 적어진다는 거죠. 거기다가 성능도 높아진대. 그러니까 만들 때 만들기는 어렵지만은 만드는 비용도 줄이면서 그걸 쓸 때 드는 비용도 줄이고 성능은 더 좋아진다. 그래서 반도체 시장에서는 독점이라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왜냐하면 일 등이 가장 기술도 좋고 비용도 적게 들면서 반도체를 생산을 하는데 성능은 제일 좋다 보니까 반도체 시장에서는 독점 또는 과점이 자주 일어납니다. 이 삼성이 파운드리 일 위 업체인 대만 티에스엠씨와 선두를 겨루고 있는데 지금 티에스엠씨가 오십 퍼센트가 넘어요. 점유율이. 그리고 삼성이 한 십팔 퍼센트, 십칠 퍼센트 왔다 갔다 합니다. 이게 삼성이 십구 점 일 퍼센트인가 그까지 올라갔다가 이제 조금 떨어지고 있어요. 티에스엠씨가 워낙 기술이 좋다 보니까 여기는 뭐 완전 육 개월씩 기다려서 파운드리를 만든다고 하네요. 용어 같은 경우에 파운드리나 뭐 이런 건 뒤에서도 추가적으로 좀 설명을 하겠습니다. 티에스엠씨는 어쨌든 삼 나노 공정을 이천이십이 년에 생산을 도입할 거다라는 비전을 밝혔고, 아마 삼성전자도 비슷한 시기에 삼 나노 공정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여기가 이제 삼성전자의 화성 건설 현장이에요. 어, 이유브이 전용 라인인데, 이유브이라고 하면 미세 공정을 위한 새로운 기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거를 깊게 설명하자고 하면 조금 어려운데, 어쨌든 기존에는 연필로 글씨를 쓰던 거를 이제는 샤프로 글씨를 쓴다고 생각하면 돼요. 문과생들은 딱 그 정도로 이해하면 됩니다. 그러면 연필로 썼을 때는 좀 초기 이렇게 앞부분에 뭉퉁하다 보니까 많은 글씨를 못 쓰겠죠. 같은 에이포 용지 한 장에 글씨를 빽빽하게 적는다고 하면. 근데 샤프는 많이 적을 수 있으니까 여러모로 샤프가 좀 유리한 면이 있겠죠. 그래서 이유브이라는 것도 그런 샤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연필에서 샤프로 넘어가는구나 라고 정도만 생각하시면 되고, 샤프가 더 많이 쓸 수 있으니까, 같은 면적에 더 많이 쓸 수 있으니까 비용적으로도 더 절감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에이포 용지가 덜 들잖아요. 에이포 용지가 웨이퍼라는 건데, 반도체에서는 자, 요 웨이퍼가 나옵니다. 반도체 웨이퍼에 요게 여기 지금 테두리에 있는 게 웨이퍼예요.
이 웨이퍼에 반도체 칩을 만드는데 반도체 칩이 이런 모양을 갖고 있죠. 이렇게 네모나게. 근데 만약에 내가 연필로 쓰면 요만한, 요만한 면적이 드는데 제가 만약에 샤프로 쓰면 요만한 면적이면 돼요. 조그맣게, 더 조그맣게 쓸 수 있단 말이죠. 그러면 이 재료가 되는 이 웨이퍼들이 더 적게 들겠죠. 한 다이에, 아, 한 다이가 아니고 한 웨이퍼에 예를 들어 기존 기술로는 백 장 찍을 수 있는데 이유브이라는 기술을 적용하면 이백 장 찍을 수 있다고 해봅시다. 남들 대비 훨씬 저렴한 가격에 반도체를 만들 수 있단 말이에요. 이해가 좀 되시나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칠 나노 대비 오 나노로 가면서 어떤 이점이 있는가? 로직 면적, 면적이 감소하다 보니까 단위 면적, 그러니까 웨이퍼 한 장당 더 많은 반도체를 찍어낼 수가 있고, 이게 작다 보니까 전력 효율이 높아지는 거예요. 왜냐면 이게 이동하는 거리가 짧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조그만 거를 움직일 때 힘이 덜 드니까 그렇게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딱 그 문과생들 제가 이해했는 정도로 지금 설명을 드리고 있으니까 딱 그 정도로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그 큰 집에 가면 화장실 갈 때도 멀잖아요. 만약에 집이 백 평이야. 그러면 거실에서 아들 방까지, 저 끝에 방까지 가려면 되게 오래 걸려요. 근데 뭐 원룸에서는 어때? 그냥 바로 앞에 화장실 있잖아요. 그냥 문 열고 바로 들어가면 돼요. 그런 것처럼 굉장히 가깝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축소해서 만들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삼성전자가 지금 이유브이라는 기술에 엄청나게 투자를 하고 있어요. 이유브이가 기존의 기술 대비해서 굉장히 미세한 공정을 위한 극자외선이라는 건데, 그 노광 장비, 그러니까 그 빛을 쏘아줄 수 있는 그 샤프를 만드는 회사는 여기밖에 없습니다. 지금 전 세계에서. 네덜란드에 있는 에이에스엠엘이라는 데인데, 삼성전자가 거기에 지분을 예전에 한 삼 퍼센트 정도를 매입을 했었어요. 근데 그 중에 일 점 오 퍼센트를 팔았고 조금 이익을 보면서 팔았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일 점 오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어요. 여기가 전 세계에서 독점입니다. 독점. 지금 그 이유브이라는 기술을 쓸 수 있게 만들어주는 기계가 요 기계인데, 요 기계를 만드는 회사가 에이에스엠엘밖에 없고, 그 에이에스엠엘은 일 년에 스물다섯 대에서 삼십 대 정도 그 기계를, 요 기계를 만들어냅니다. 대부분의 기계는 요 티에스엠씨랑 삼성전자가 다 가져가요. 요 삼성이랑 티에스엠씨가 다 가져갑니다. 전 세계에서 지금 이유브이를 도입한 회사는 티에스엠씨와 삼성전자, 그리고 하이닉스가 연구개발용으로 하나 들고 있고요. 한 개인지 뭐 몇 개인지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만 지금 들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 미세 공정을 위한 이유브이 기계를 들여서 삼성전자가 하려고 하는 게 비메모리 사업의 fast follower 전략입니다.
이 fast follower 전략이 왜 지금 중요하냐면, 삼성전자는 예전부터, 예전부터 fast follower 전략을 한번 쓰고 그 다음에 이 등이나 일 등으로 올라서잖아요. 그러면 바로 자기가 가진 자본으로 치킨 게임 걸어버립니다. 예전에 D램 업체가 되게 많았어요. D램, 요즘 그 모바일 D램, 피씨 D램, 서버 D램 이런 거에서 D램이 상당히 많이 팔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천구 년에는 그 D램이 D램을 만드는 회사가 되게 되게 많았어요. 지금은 전 세계 몇 개 없습니다. 삼성전자, 하이닉스, 마이크론 정도가 대표적이고 나머지는 D램을 만드는 회사들이 거의 다 죽었어요. 이때 이천구 년에 삼성전자, 하이닉스 등등이 해서 치킨 게임을 걸었습니다. 특히 삼성전자가 주도를 했었죠. 그래서 독일의 키몬다라는 D램 업체가 파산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됐냐면 일본의 엘피다라는 전 세계 어, 한 삼 위, 사 위 하던 회사도 지금 문을 닫았었어요. 이천십이 년에 못 견디고. 뭘 걸었다? 삼성전자가 일 위로 올라서자마자 치킨 게임을 걸었습니다. 치킨 게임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 반도체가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일 위 업체가, 일 위 업체가 생산을 할 때는 비용은 절감되고 성능은 올라갑니다. 그러면 뭐예요? 이 등 업체가 더 싼 가격에 치고 들어가기가 굉장히 어렵단 말이죠. 일 등이 만드는 D램이 가장 성능도 좋고 가장 가격이 저렴합니다. 이 등 업체 거를 쓸 필요가 없겠죠. 그러니까 일 등인 삼성전자가 굉장히 싼 가격에 이 등은 손실 나는데 본인은 똔똔 정도, 그냥 뭐 손실 조금 나거나 아니면 좀 그냥 자기가 손실 나거나 아니면 그냥 자기는 이익도 손실도 아닌 정도의 가격으로 시장에 풀어버립니다. 그러면 이 등, 삼 등, 사 등은 다 손실이 나버리겠죠. 근데 극단적으로 나가서 삼성 입장에서 손실이 많이 나는 정도, 뭐 손실이 일 조 팔면 뭐 천억 정도 손실 나는 정도 가격으로 시장에 풀었다고 해볼게요. 근데 아마 엘피다나 키몬다 같이 삼 등, 오 등 업체는 일 조 팔면 한 사천억, 오천억씩 적자가 났단 말이에요. 안 그래도 자기가 규모도 작은데 팔 때마다 무지막지한 손해가 나버리니까 다 죽어버리는 거예요. 이런 것처럼 키몬다랑 엘피다랑 이런 회사들이 다 죽어버렸어요. 그래서 지금은 재편되는 게 삼성전자, 하이닉스, 마이크론 정도로 지금 재편이 되어 있고요. 이러한 전략을 지금 비메모리 반도체에서도 쓰려고 하고 있습니다. 반도체는 기본적으로 메모리랑 비메모리가 있습니다. 비, 비메모리 이렇게 있는데 지금 메모리는 삼성전자가 일 등을 먹었죠. 그래서 비메모리에서 똑같이 메모리에서 일 등 했던 전략을 쓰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때 어땠어요? 이 아베가, 아베 총리가 자, 우리나라에 규제를 걸어버렸습니다. 포토레지스트라는 규제를 걸어버렸어요. 이게 뭐냐면 이유브이라는 걸 만들려면, 이유브이를 활용해서 반도체를 만들려면 보통, 보통 비메모리 반도체에 쓰이는데 여러 가지 재료가 다 바뀌어야 됩니다. 파장 자체가 기존에 쓰던 파장 대비 파장의 길이가 칠분의 일 수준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기존에 쓰던 재료나 기존에 쓰던 방식으로는 쓸 수가 없는 거야. 새로운 물질이 필요하고 새로운 소재가 필요하고 새로운 부품이 필요한데, 그때 전 세계 반도체 소재 부품 일 등인 일본에서 우리나라에 규제를 걸어버렸어요. 이거는 뭐냐면 왜 걸었는지는 뭐 솔직히 정확한 이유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일본 입장에서 우리나라가 전 세계 비메모리 반도체 일 등으로 올라서는 걸 좀 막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뒤에서, 뒤에서 추가적으로 좀 말씀드릴 게 있는데, 어, 우선 먼저 그림을 가져와 볼게요. 요 소니가 비메모리 반도체에서 이미지 센서 씨아이에스라고 하는 건데, 씨아이에스라고 하는 그 이미지 센서 시장에서 소니가 일 등이었어요. 소니가 일 등이고 삼성전자가 이 등이었습니다. 근데 이 시장에서 삼성전자가 소니를 치고 올라오려는 거예요. 비메모리 시장에서도 일본이 먹을 걸 다 뺏긴다는 생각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이유브이 공정이 들어가면서, 물론 씨아이에스를 이유브이 공정으로 만드는 건 아니고 조금 더 하위 공정으로 만들고 있기는 한데, 그래도 일본 입장에서는 약간 조금 무서웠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뭐 일본이 이제 악감정도 조금 있을 거고 우리나라랑 아직 뭐 풀리지 않은 그런 감정들이 있죠. 다시 와서 그 아베 총리가 이런 수출 규제를 걸면서 지금 국산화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부품, 소재, 장비, 소부장, 소재, 부품, 장비에 국산화 바람이 불고 있어요. 이거를 뭐 이득이라고 해야 될지 손해라고 해야 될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총리 덕분에 우리나라에 새로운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메모리 반도체 말고 비메모리 반도체에서도 일 등 자리를 차지하려고 하는데, 전반적으로 메모리, 비메모리 한번 점유율을 보면서 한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에 D램 시장 점유율 추이가 나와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계속 사십 퍼센트대를 차지하고 있어요. 여기서 오십 퍼센트 뚫고 올라갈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오십 퍼센트 뚫고 올라가면 전 세계적으로 독점 이슈가 부각이 되기 때문에 아마 삼성전자나 하이닉스나 마이크론이나 다 이 정도 점유율 유지를 하려고 할 것 같아요. 사십오 퍼센트 정도 삼성전자 왔다 갔다 하고, 하이닉스가 약 한 이십 퍼센트 후반에서 삼십 퍼센트 초반, 마이크론이 이십 퍼센트 초중반에서 계속 유지가 될 것 같습니다. 이게 깨질 수는 없어요. 뭐 중국 회사에서 칭화윤이나 이런 데서 D램을 만든다고 하는데 한 십 년이 걸릴지 이십 년이 걸릴지는 모르겠습니다. 일단 고착화된 상태입니다. 여기서 누가 하나 더 들어오려면 중국 업체 같은 경우에도 십조, 이십조 쏟아 부어야 되는데 그 정도 약간 부담스럽거든요. 십조, 이십조 쏟아부어도 안 될 것 같아요. 뭐 백조, 이백조 쏟아부어야 거의 따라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장기적으로 그만한 돈이 있을지는 모르겠네요. 그리고 이게 반도체 라인은 디스플레이 라인이랑 좀 다르다고 합니다. 엘시디나 오엘이디는 좀 따라잡을 수 있는데 반도체 라인은 조금 많이 힘들다고 해요. 그 공정이 굉장히 그 시간이 길어가지고.
테스트하는데 좀 오래 걸린다고 하네요. 이거는 이제 또 다른 기관에서 조사를 한 건데 어쨌든 삼성전자가 지금 사십 퍼센트대 초중반, 하이닉스가 삼십 퍼센트 초반, 이십 퍼센트 후반 정도를 계속 달린다고 합니다. 낸드 플래시도 어, 메모리 반도체에 들어가요. 낸드 플래시 같은 경우에는 어, 메모리 반도체 중에서 D램과 비슷하지만은 D램만큼 많이 치킨 게임이 진행된 상태는 아닙니다. 전 세계적으로 삼성전자가 한 삼십 퍼센트대 초중반 점유율을 차지를 하고 있고요. 지금 여기에 뭐 일본의 키옥시아 여기도 지금 한 십팔 퍼센트 정도, 예전에 그 도시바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십팔 퍼센트 정도 차지하고 있고, 요번에 그 정전사고 나서, 어, 점유율 조금 떨어질 거라고 생각했는데, 어, 사 분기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그 미국의 웨스턴 디지털이라는 업체, 마이크론, 뭐 미국의 인텔, 한국의 하이닉스 이렇게 있습니다. 삼성전자랑 하이닉스랑 합치면 약 한 사십 퍼센트에서 사십오 퍼센트 정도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여기서도 치킨 게임이 조금 더 진행이 될 것 같아요. 지금은 낸드 플래시 가격이 조금 반등하고 있는데 언젠가는 한 번 더 치킨 게임이 진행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비메모리 반도체예요. 드라이, 디스플레이 드라이브 아이씨라고, 이게 디스플레이를 구동을 해주는 거예요. 디스플레이가, 디스플레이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 어, 밑에 디스플레이 드라이버 아이씨라는 게 붙어요. 그래서 어떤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그 기계 반도체에서 타이밍 컨트롤이라는 티콘이라는 데에서 데에다가 요거를 신호를 보내주면 이 티콘이 또 디디아이라고 디스플레이 드라이브 아이씨라는 데에 또 신호를 보내줘서 우리가 여기서 소자가 반짝반짝 반짝반짝 하면서 빛을 낸다고 합니다. 빛도 내고 우리가 원하는 걸 보여주고 그런 식으로 디스플레이가 구동이 되고 있습니다. 그 시장에서 삼성전자가 일 등이에요. 시장 규모 자체는 작습니다. 시장 규모 자체는 전 세계적으로 뭐 한 십억 달러 조금 넘는 수준의 어, 작은 시장 규모를 보여주고 있는데 어쨌든 거기서 삼성전자가 일 위예요. 비메모리 반도체 시장에서도 삼성전자가 일 위를 하고 있는 곳이 있습니다. 비메모리라고 전 세계적으로 비메모리 하나로 구성되어 있는 게 아니고 그 중에서도 잘게 잘게 쪼개보면 무슨 센서 시장, 디디아이, 드라이브 아이씨, 어, 디스플레이 드라이브 아이씨, 에이피라고 하는 어떤 모바일이나 이런 데 들어가는 두뇌, 씨피유, 피씨나 뭐 서버에 들어가는 그런 두뇌를 만드는 것도 있고요. 상당히 많은 시장으로 쪼개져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비메모리 시장을 보고 삼성전자가 거기에 점유율이 낮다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되고 분야별로 봐야 돼요. 디스플레이 드라이브 아이씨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가 어쨌든 일 위를 하고 있다. 이 위는 대만의 노바텍이고 어, 우리나라의 실리콘웍스라고 이제 엘지 쪽에 연관되어 있는 이 실리콘웍스가 칠 점 오 퍼센트로 한 사 등 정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생각보다 대단하죠, 삼성전자가. 그리고 모바일 에이피 시장인데 여기도 전 세계적으로 퀄컴이 일 등, 오 놀랍죠. 애플이 이 등입니다. 애플이 자사의 애플 아이패드, 아이폰에 들어가는 그런 모바일 에이피 시장에서는 사-, 애플이 직접 다 설계를 해서 만들고 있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이 등을 차지하고 있어요. 삼성전자도 엑시노스나 이런 것들을 만들고 있죠.
스냅드래곤을 만드는 게 퀄컴이고요. 점유율 같은 경우에는 퀄컴이 거의 반독점, 과점 정도 하고 있고요. 애플과 삼성전자가 뭐 한 이십 퍼센트, 십삼 퍼센트 각각 차지하고 있습니다. 대만의 하이실리콘이라는 데가 지금 십삼 퍼센트, 미디어텍이 십삼 퍼센트 정도 되어 있고요. 여기도 과점을, 과점 형태를 띠고 있죠. 반도체 시장은 거의 다 과점 또는 독점 형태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 등이 가장 비용이 낮고 가장 성능이 좋기 때문에 과점이나 독점 시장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여기 파운드리 업계 top 오, 파운드리는 뭐냐면 반도체라는 게 이렇게 돼 있어요. 설계를 직접을 하고요, 제조를 하고요, 판매를 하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다른 과정은 다 제가 줄인 거예요. 근데 어쨌든 크게 설계를 하고 제조를 하고 판매를 하는 건데, 자, 설계를 하는 회사 애플 있죠. 그리고 파운드리, 파운드리를 하는 회사는 티에스엠씨, 삼성전자 등 있고, 우리나라에 또 동부하이텍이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그런 회사들이 파운드리 업체입니다. 생산을 전문으로 하는 거예요. 설계는 안 하고 생산만 전문으로 하는 거예요. 그런 회사들이 있는데 티에스엠씨는 정말로 정말로 파운드리만 합니다. 정말로 정말로 고객들이 주는 것만 여기서 받아서 하는 건데, 삼성전자는 뭐냐? 자기가 직접 두뇌도 만들고 비메모리 반도체를 만들기도 만들고 제조도 해주는 거예요. 설계도 하고 제조도 하고. 그래서 얘가 아이디엠 종합 반도체 기업인데, 어쨌든 얘가 삼성전자가 지금 이렇게 못 치고 올라가는 이유, 티에스엠씨처럼 못 치고 올라가는 이유가 뭐냐면, 삼성전자는 어쨌거나 자기가 모바일 에이피나 비메모리 반도체 등등을 만들면서 파운드리도 하고 있어요. 남의 것도 위탁 생산을 해주면서 자기 것도 만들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고객 입장에서 어때요? 좀 불안하죠. 얘네가 내 거 기술이나 설계도 가져가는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좀 불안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지금 티에스엠씨처럼 올라가지는 못하고 있고, 음, 장기적으로 보면 삼성전자의 파운드리 사업부가 분사를 한다는 얘기도 있어요. 분사를 하게 되면 아마도 티에스엠씨 정도는 따라가지 않을까, 티에스엠씨의 반 정도는 그래도 따라가지 않을까. 지금 반도 못 따라가고 있는데 한 이십, 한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정도만 따라가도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삼성전자가 충분히 티에스엠씨의 역량을 따라갈 정도로 돈을 벌 수는 있거든요. 그래서 삼성전자가 좀 힘을 더 내줬으면 좋겠는데, 여기 지금 보고 있는 글로벌 파운드리, 유엠씨, 에스엠아이씨 같은 경우, 경우에는 지금 이유브이 공정을 도입을 못하고 있습니다. 전에 아까, 아까 전에 얘기한 이유브이 공정을 도입을 못하고 있어요. 이 기계 한 대가 천이백억이 넘어요. 기계 한 대가 천이백억이 넘는데 이 기계만 필요한 게 아니고 그 외에 다른 소재, 부품, 장비 추가적으로 하면 라인 하나 까는데 막 몇 조씩 들기 때문에 요런 소박한 업체들은 따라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티에스엠씨와 삼성전자만이 이유브이를 지금 도입을 하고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도입하는 건 이 두 개의 회사밖에 없습니다.
아까 봤던 그 이미지 센서 시장인데 여기서도 삼성전자가 지금 이 등을 하고 있어요. 전 세계적으로 소니가 일 등, 삼성전자가 이 등. 근데 공통적으로 봤을 때 어떤 거 좀 보이세요? 여기 보면 삼성전자가 이 등, 여기도 삼성전자 삼 등, 여기도 삼성전자가 일 등 보이시죠? 비메모리 반도체에서도 충분히 삼성전자가 이 등, 삼 등에서 머물고 있단 말이죠. 그렇다는 거는 아까 말씀드린 메모리 반도체는 자, fast follower를 쓴 다음에 일 등이 되고 그 다음에 치킨 게임으로 나머지 후발주자들을 다 쓸어버렸죠. 자, 비메모리 반도체 어떻습니까? 비메모리 반도체도 또한 똑같은 전략을 쓸 수 있다는 판단이 든 거예요. 그래서 삼성전자의 이재용 회장이 이렇게 자기의 사업, 사업장도 찾아가가지고 반도체 이제 설계하고 요런 연구원들을 열심히 격려하고 기술에 대한 설명을 들은 거죠. 지에이에이라는 아까 요 공정이 왜 중요하냐면 비용도 절감하고 성능도 올릴 수 있고, 그러면 일 등까지 올라가서 티에스엠씨를 자본으로 눌러버릴 수 있다는 판단이 들기도 드는 거예요. 그래서 삼성의 역사는 뭐다? Fast follow 전략으로 일 등을 차지하고 치킨 게임으로 후발주자를 눌러버린다. 이게 바로 삼성의 이제까지 썼던 몇십 년간 써왔던 전략입니다. 다른 회사들도 그렇게 하기는 하는데 어쨌든 삼성전자가 거기 특화돼 있어요. 삼성전자는 막 스타트업처럼 움직이거든요. 대기업인데, 초거대 대기업인데 스타트업처럼 움직입니다. 미래에는 이 이재용 회장이 빵긋빵긋 웃고 있는 이 이재용 회장이 분명히 비메모리 반도체에서도 일 등으로 올라서지 않을까라는 긍정적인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투자하는 사람들은 되게 좋아요. 왜냐하면 양빵 투자가 들어가는 거야. 메모리 반도체 일 등, 일 등 유지하려고 계속 투자 들어가는데 비메모리 반도체에도 일 등 하려고 삼성전자가 양빵으로 투자하는 거예요. 여기서 돈 열심히 벌어가지고 여기 재투자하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비메모리에도 투자를 하는 거예요. 그럼 양빵으로 투자를 하다 보면 반도체 시장 자체가 굉장히 커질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특히나 일본이 우리나라를 공격을 하면서 소재로 공격을 했죠. 소재로 공격을 하면서 삼성전자 입장에서 일본 거 굳이 고집할 필요가 없어졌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나라 회사들 적극적으로 활용하면서 상장된 회사들 중에 소재업체, 부품업체, 장비업체 많을 텐데 그 회사들 많이 이용할 수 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런 회사들이 어, 각광을 받고 있는 거고, 어, 간단하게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우리나라에서 반도체가 살아나야 되는 이유가 여기 있어요. 반도체 수출 비중 추이. 우리나라 전체 수출 금액에서 반도체가 차지하는 비중입니다. 이 정도면 약간 비정상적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우리나라가 수출이 약 한 오백조 된다고 했을 때 그 중에 백조가 반도체가 나간다고 보는 거예요. 약간 좀 치우쳐져 있죠. 비용이, 비중이 너무 치우쳐져 있다라는 생각도 들기는 들지만 한편으론 반도체가 흥하면 뭐가 또 흥하냐면 뭐 항공, 항공 운수 쪽 반도체 좀 실어 나르는 애들도 있고 반도체 장비 업체들 당연히 좋아지겠죠. 이런 회사들도 어, 전반적으로 좋아질 거고, 건설 경기도 조금 살아날 거예요. 건설 쪽에 이제 반도체 공장 짓는 애들, 그런 애들도 조금 살아날 거고, 어쨌든 이게 좋아지면 완전히 뭐 우리나라가 다른 이득은 없는 건 아니다. 좀 좋아지는 것들도 충분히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고, 그 다음에 이게 삼성전자가 또 살아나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예요. 삼성전자가 시가총액이 보통주 삼백이십구 점 오조 원, 삼백이십구조 오천억 원이고 우선주가 삼십칠조 오천억 원이에요. 합치면 삼백육십칠조. 지금 제가 영상을 찍고 있는 이천이십 년 일월 이일 기준으로 시가총액이 코스피가 천사백육십이조 원이에요. 근데 삼성전자가 삼백육십칠조 원, 삼성전자의 비중이 이십오 점 일 퍼센트입니다. 그럼 삼성전자 주가가 오르면 코스피도 오른다는 말이에요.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육십구조 원, 그럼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비중이 다 합치면 삼십 퍼센트입니다. 그럼 메모리 반도체 가격 띄워주고 낸드 가격 띄워주고 비메모리 좀 좋아지고 하면 하이닉스, 삼성전자 시가총액 오르고 장비주, 소재, 부품, 장비 업체들 전반적으로 주가 오르고 우리나라에도 계속해서 이제 개인 투자자나 외국인이나 기관이나 수급이 들어오겠죠. 전반적으로 장이 좋아지면 다른 종목들도 충분히 수혜를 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이번에 중요한 거는 뭐냐면, 제가 이거를 반도체를 공부를 좀 많이 했어요. 근데 사실 기술적으로 공부를 하면 되게 어려워요. 저는 뭐 원래 직업이 회계사고 문과생입니다. 그래서 반도체 이거를 하루라도 안 보고 있으면 좀 다 까먹어요. 그만큼 어려운 분야입니다. 반도체 실제 무슨 패키징이나 테스트하는 사람들 입장에서 다른 반도체 공정을 이해하라고 하면 그 좀 어려워할 수도 있어요. 반대로 노광이나 식각, 뭐 증착 요런 데만 계속해서 연구개발 하시는 분들은 또 반도체 어떤 패키징이나 아니면 전반적으로 다른 공정들은 또 이해를 못 하실 수도 있다고 봐요. 그렇기 때문에 반도체라는 게 공정이 처음부터 끝까지 하면 진짜 오래 걸리는 기간 동안 정말 많은 공정, 막 백 개 이상의 공정을 거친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공정 하나하나를 다 이해하기란 정말 어려워, 어려워요. 그래서 포인트를 잡고 공부를 좀 해야 되는데 저같이 문과생들은 이해하기가 좀 어려우니까 아까 제가 설명드렸듯이 그냥 아, 연필 대신에 샤프를 쓰는구나, 아니면 뭐 이런 것들은 그냥 시장 점유율 올라가는구나, 어떻게 올라가는구나 정도만 파악을 하시면 되고, 돈이 어디 몰린다, 자본이 어디로 흐른다 정도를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큰 전략을 봐야 되죠. 전술에 너무 집중하다 보면 미시적으로 들어가면서 함정에 빠질 염려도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딱 그냥 저 정도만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제 바람은 이재용 부회장이 앞으로도 우리나라를 위해서, 그리고 삼성전자를 위해서, 본인의 자산을 위해서라도 열심히 메모리 반도체, 비메모리 반도체, 시스템 반도체 이쪽에도 투자를 지속적으로 하면서 진짜 이천삼십 년 백삼십삼조 원 투자를 해서 전세계 일 위로 올라서는 그런 쾌거를 거뒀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삼성전자, 우리나라 모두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소소하게 크게였습니다.